안녕하세요, 크레이지11입니다. 오늘은 프레데터 18 시리즈 중 가장 인기가 좋았던 콜드블러디드 팩의 인도어화를 소개합니다. 프레데터 18 플러스 인도어화의 갑피는 컨트롤형 사일로답게 갑피에 컨트롤 스킨이 적용된 니트 소재를 사용하고, 잔디가 아닌 인도어 경기장 혹은 아스팔트에서의 내구성을 위해 passing zone인 발 안쪽 전체와 앞코 그리고 바깥쪽 새끼발가락 부분까지 모두 수지 필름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죠. 그리고 발등은 당연히 이렇게 끈이 없는 구조로 제작되었으며 오랜 사용에도 핏감을 살리기 위함인지 생각처럼 잘 늘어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정 사이즈로 착용하시면 중족부 쪽에 저림 현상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18 플러스 인도어의 가장 큰 장점은 모두가 알고 있는 부스트 midsole입니다. 부스트 midsole은 어느 브랜드와 견주어도 밀리지 않는 쿠션감을 자랑합니다. 인솔에도 마찬가지로 부스트가 적용되었고 발이 닿는 모든 부분은 아주 부드러운 스웨이드 소재입니다. 이게 얼마나 부드럽냐면 벨벳 같은 느낌입니다. 이 인솔은 cushioning은 물론이고 충격을 흡수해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에너지 리턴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전 사용 안 해봐서 잘 모르겠네요. 무게는 255 기준 268g 정도로 무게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고무창으로 이루어진 outsole은 생각보다 유연해서 오히려 제가 좀 놀랐네요. 이 outsole이 잘 안 휠 줄 알았는데 굉장히 유연합니다. 사이즈는 길이 적당히 남고 발볼은 불편함이 없지만 발등에 압박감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니트가 끈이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쉽게 늘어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발등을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좀 강하기 때문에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플러스 5mm 정도 하시면 사이즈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프레데터 18 플러스 콜드블러디드 팩 인도어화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